이번 뉴스는 핫핫 이찬원 신곡 발매 팬들의 반응 평소처럼 폭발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야 사랑의 콜센터 음원이 발매된다. 사랑의 콜센터 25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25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다. 이날 발매되는 사랑의 콜센터 파트 25 앨범에는 이찬원의 고추, 정동원의 주라주라, 헤어진 후에, 장민호의 따르릉, 영탁의 서른이면이 수록된다. 지난 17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25회는 2020 상반기 최우수 사원으로 꾸며졌다. 이찬원은 그동안 전화 연결까지 이어지지 못했던 수많은 콜 중 본인이 사연과 신청곡을 직접 선정해 무대를 펼쳤다. 이찬원은 팬에게 고추를 신청받은 후 좋아하는 곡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어 이찬원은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며 시원시원한 가창력을 뽐내 첫 시도부터 높은 점을 얻었다. 오늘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는 걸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팬들께서 굉장히 좋아해 주셨다. 이찬원이 라이브로 부르는 걸 듣고도 기대가 많이 되는 곡이다. 팬들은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자 이찬원의 목소리가 매력적이고 매일 이찬원이 그리는 감성 세계에 빠져든다. 아, 기쁘다. 이찬원아 사랑해. 라는 댓글을 남겼다. 이찬원의 컴백을 기다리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볼 수 있었다. 언젠가 이찬원이 자신을 위한 새로운 노래를 내면 좋겠다. 음원 순위가 정말 높을 거 확실하다. 이찬원 축하드립니다. 한편 지난 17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25회는 닐슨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15.7%를 기록하며 목요 예능 1위 자리를 차지했다. 사랑의 콜센터는 첫 방송 이후 25주 연속 모든 예능 프로그램 중 1위를 석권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사랑의 콜센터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자들이 특정 시간 동안 전국 각지에서 걸려온 전화로 신청자의 사연을 듣고 신청곡을 불러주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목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찬원 뉴스 채널을 보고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비디오들을 보고 즐거운 시간을 지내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오늘 뉴스입니다. 1. 뽕숭아 학당 측 이찬원 하차, 들은 바 없다. 1측 2. 이찬원까지 시청자 믿음 저버린 뽕숭아 학당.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뽕숭아 학당 측 이찬원 하차, 들은 바 없다. 1측 TV조선 측이 뽕숭아 학당에 출연 중인 이찬원의 하차설을 일축했다. 최근 일부 이찬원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의 뽕숭아 학당 하차설이 제기됐다.
뽕숭아학당의 이찬원 분량이 감소했기 때문이다. 주요 포털 사이트에 이찬원을 검색하면 뽕숭아학당 하차가 자동 검색어로 생성되기도 한다. 이찬원의 팬들은 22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학당에서 이찬원의 분량이 현저히 적다고 지적했다. 이찬원이 장녹수를 부른 뒤 거의 방송에 나오지 않는다는 주장이다. 실제 방송에서 다른 멤버들은 두 곡까지 노래를 부르기도 했지만 이찬원의 장녹수는 1절까지만 공개가 됐다. 뽕숭아학당 시청자 게시판에는 이 같은 내용의 불만글이 폭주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이찬원 노래 완곡하게 해달라, 이찬원이 들러리 같은 느낌이 들지 않도록 정당하게 편집해달라고 요구했다. 이와 관련해 뽕숭아학당 관계자는 24일 동아닷컴에 이찬원의 하차 소식은 들은 바가 없다고 밝혔다. 이어 프로그램과 트롯맨 F4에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감사드린다. 제작진은 앞으로 트롯맨 F4에 더 다양한 매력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식지 않는 미스터트롯 열기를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 한편 뽕숭아학당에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을 포함해 영탁, 이찬원, 장민호가 출연 중이다. 이찬원까지 임영웅 홀대설 얼마나 됐다고 시청자 믿음 저버린 뽕숭아학당. 임영웅 홀대설에 이어 이찬원 하차설이 제기됐습니다. TV조선 측은 이찬원의 하차설을 일축했습니다. 이찬원의 하차 소식은 들은 바가 전혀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찬원 하차설은 TV조선 뽕숭아학당을 봐왔던 시청자라면 짐작할 수 있던 일입니다. 주요 포털 사이트 검색어에 이찬원을 검색하면 이찬원 뽕숭아학당 하차가 연관 검색어로 뜹니다. TV에 나오는 이찬원이 궁금해 검색해본 일반인들이라면 그가 프로그램에서 하차했다고 오해할 만한 점입니다. 지난 22일 방송된 뽕숭아학당은 조성모와 온라인 뽕 파티를 오픈했고 김수미와 첫 가정과목 클래스에 돌입하며 예능에 이어 먹방까지 섭렵했습니다. 문제는 출연자들 간 분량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 영탁, 장민호 등은 평균 두 곡씩 소화했습니다. 반면 미운 털이라도 박힌 듯 이찬원은 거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장녹수 한 곡을 부른 뒤 이찬원 분량은 찾아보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장녹수는 1절까지만 공개, 완곡한 타 멤버들과 현저히 비교되는 분량을 보였습니다. 충분히 이찬원 팬들이 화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뽕숭아학당 시청소감 게시판은 불만, 글로 가득 찼습니다. 일부 시청자와 팬들은 이찬원 편집 때문에 하차설 기사까지 나오고 관심 받으니 좋으시죠? 이찬원에 대한 편파 방송 그만해주세요. 이찬원 노래를 못 듣게 하는 이유가 따로 있느냐. 갈수록 들러리 느낌이 난다. 시청자들의 의견 좀 들어달라. 오히려 이런 상황을 즐기는 건가요? 이찬원 차별하지 말아주세요. 등 의견을 보였습니다. 방송시간 상출연자 간 분량은 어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연히 보이는 차별은 방송사 이미지에 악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팬덤 사이 신경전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매우 민감한 사항이지만 모든 방송사가 팬덤까지 신경 써가며 편집을 하고 방송을 하진 않습니다. 결국 가수와 팬들만 쓸데없는 에너지 소모를 하며 말 많은 피해자 꼴이 됩니다. 출연만 했다 하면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몰고 오는 미스터트롯 우승자들입니다. 7명 모두 소중하고 뛰어난 가수입니다. 이들을 출연시켜 노래를 들려주고 모습을 보여주는 때에 시청자들과 팬들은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방송사와 제작진도 이에 보답하는 태도를 어느 정도 보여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제기되는 의견과 불만을 귀찮게 받아들여선 안 됩니다. 계속되는 갈등과 항의를 잠재우기 위해선 소통과 설명을 통해 중간 합의점을 찾을 필요도 있습니다.
이 소식 이찬원의 신광고 계약, 광고 시장을 점유했다. 수입도 장난 아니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스트롱 바이오틱스 가수 이찬원 광고 모델 발탁. 미스터트롯 출신 가수 이찬원이 세계적인 유산균 명가 크리스찬 한센이 제조한 국내 최초 캡슐 수입 완제품 스트롱 바이오틱스의 모델로 선정됐다. 이찬원은 지난 17일 이미 영상과 지면 광고 촬영을 마쳤으며 이찬원의 새로운 광고는 오늘 10월 공개될 예정이다. 브랜드 자사몰과 인스타그램을 통해 메이킹 영상을 확인할 수 있다. 스트롱 바이오틱스 관계자는 밝고 건강한 모습과 친근한 매력으로 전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이찬원의 이미지가 엄선된 사종 균주를 조화롭게 배합한 온가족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와 잘 부합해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다며 앞으로 이찬원과 스트롱 바이오틱스에 더 큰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또한 스트롱 바이오틱스 측은 소년 같은 청량한 마스크에 남성다운 시원한 가창력으로 반전 매력을 보여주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이찬원이 엄선된 사종 균주와 이유 있는 배합 비율로 높은 재구매율을 보이는 온가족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와 잘 맞아 모델로 선택하게 되었다라고 전했다. 이찬원 역시 바쁘게 활동하다 보니 식사가 불규칙해지고 인스턴트 식품을 자주 접해 장 건강에 소홀했는데 스트롱 바이오틱스 모델이 되어 든든하다며 앞으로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더욱 자신있게 활동할 수 있겠다는 기대를 나타냈다. 장 건강을 위한 푸른 신호등 스트롱 바이오틱스는 코스트코 전 지점과 온라인에서 만나볼 수 있으며 브랜드 자사몰에서는 이찬원 모델 선정 기념 특별 구성도 선보일 예정이다. 이찬원의 인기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유명한 브랜드께서 이찬원에게 계속적으로 광고 대표로 하는 초대를 보내주셨다. 좋은 소식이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더 좋은 모습 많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뽕숭아 이찬원 고소공포증 극복 후 번지점프 아파트 15층 높이. 가수 이찬원과 장민호가 고소공포증을 극복하고 번지점프에 성공했다. 7월 8일 방송된 TV조선 뽕숭아 학당에서는 버킷리스트에 도전한 F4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의 모습이 담겼다. 네 사람은 지상 50m 번지점프에 도전했다. 임영웅과 영탁은 호기롭게 도전했고 이찬원은 고소공포증이 정말 심해서 걱정된다고 두려움을 표했다. 영탁이 처음 번지점프에 나섰다. 영탁은 번지점프 직전 이찬원에게 생소한 경험이 많을 텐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다. 오래오래 함께하자라고 장민호에게 항상 뒤에서 받쳐줘서 고맙고 50살 되기 전에 장가가자라고 당부했다. 영탁은 첫 시도에 성공했다. 임영웅 역시 뒤에 이어 성공했다. 장민호는 뛰기 직전 뽕숭아 학당이 남녀공학이 되면 좋겠다고 소리쳐 시청자를 폭소케 했다. 이찬원은 아파트